휴대용 SSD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다면 삼성전자 포터블 외장 SSD T7 4TB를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내구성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충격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어디서든 안전하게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빠른 USB 3.1, USB 3.2 인터페이스로 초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며 크기와 무게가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속도가 빠르고 안정적이다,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다, 내구성이 좋아서 안심하고 쓸 수 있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 또한 AES 하드웨어 암호화와 알루미늄 재질로 보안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추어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색상 옵션과 세련된 디자인은 사용자 개성에 맞게 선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. 3년간 통합 AS 서비스와 함께 구매 후 만족도가 높아 많은 고객들이 재구매하는 인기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지금 바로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이 SSD로 데이터 관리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